안녕하세요, 작살난다입니다. 오랜만에 여러 지인들과 함께 코로만델로 갔습니다. 정말로 오랜만에 코로만델에서 시야도 좋았고 파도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입수하자마자 카하와이 떼가 저희 주위를 돌기 시작해서 바로 장전을 했습니다. 오늘은 명중률이 어떻게 나올지 체크하려고 가까이 있는 카하와이를 쏘아봤습니다. 카하와이 명중을 실패하고 이번에는 쥐치를 향해 격발해봤습니다. 카하와이랑 쥐치 명중을 실패하니까 실버 드러머가 자신감 있게 제 앞을 지나갔습니다. 이번에는 정말로 신중하게 격발했습니다. 이번에는 명중은 했는데 발브가 빠지면서 고기가 빠져나가 버렸습니다. 제 총을 맞은 고기가 허우적대고 있어서 혹시나 손으로 잡을 수 있을까봐 가까이 가봤는데 깊은 굴 속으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이번에는 바닥까지 내려가서 물풀 사이에서 제 몸을 숨기고 쥐치를 코앞에서 쏘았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잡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쥐치를 끌어당기는 동안 눈앞에 실버 드러머 떼들이 지나갔습니다.
그 다음으로 kahawai 떼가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손바닥만한 쥐치를 잡아당기는 동안 이번에는 kingfish가 지나갔습니다.
Kingfish! Kingfish! Kingfish 왔어요. 준비하세요.
일단 kingfish가 왔다고 buddy들에게 알린 다음에 저도 최대한 빨리 장전을 했지만 이미 가버렸습니다. 이후로 좀 더 먼 곳으로 이동을 했는데 시야가 조금 나빠진 대신에 silver drummer들이 좀 더 가까이 왔습니다. 그래서 아주 뚱뚱한 silver drummer 한 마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잠시 후에 장전을 하자마자 또 kingfish가 보였습니다. 격발을 했지만 이번에도 잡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물풀 사이에 쥐치가 있는 것 같아서 천천히 내려가서 확인했습니다. 가까운 곳에서 확인해보니까 뉴질랜드에서 가장 맛있는 고기라고 하는 존도리가 있었습니다. 존도리를 정리하는 중에 제 발밑으로 다른 존도리 한 마리가 또 왔습니다. 상황이 조금 급해서 먼저 잡은 존도리를 샤프트에서 빼지 않고 바로 장전만 해서 내려갔습니다. 다행히 존도리는 두 번 다 명중을 해서 샤프트에 존도리 두 마리를 걸 수 있었습니다. 존도리가 생긴 거는 이렇게 못생겼지만 맛있는 고기라서 뉴질랜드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고기입니다. 계속해서 조금씩 더 먼 바다로 갔는데 마침 고기들이 활동하는 시간이 되어서 그런지 보이는 고기는 굉장히 많았습니다.
또다시 kingfish 두 마리를 만났는데 이번에는 총을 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또다시 카하와이 떼를 만났습니다. 천천히 잠수해서 격발을 했지만 이번에도 명중하지 못했습니다. 이후로도 여러 번 카하와이 떼를 다시 만났지만 오늘은 카하와이를 잡을 수 있는 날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돼서 더 이상 격발하진 않았습니다. 물 밖으로 나가려고 이동하던 중에 풀숲 사이에 있는 참돔을 발견했습니다. 참돔이 저를 발견하지 못하도록 바위 뒤로 최대한 천천히 잠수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천천히 움직였더니 참돔의 머리가 보였습니다. 다행히 명중해서 참돔 한 마리를 추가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은 이렇게 실버 드러머와 존도리 그리고 참돔을 가지고 집에 갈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